사십일 번입니다. 자, 이 문제는 사실 보기가 적절한 것보다 조금 더 길죠, 그죠? 다들 길다 보니까 뭔가 보기 갖고 잘 조지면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 보기 자체도 지문과의 연관성을 함께 두고 사실은 지문에서 드러난 입장을 가지고 좀 접근을 해보는 것이 보기 있는 문제를 잘 푸는 방법이에요. 자, 읽어볼까요? 지구설이 등장하면서 동아시아의 세계관은 변모를 꾀하였다. 자, 이 세계관이 뭐였습니까? 화이론이었죠. 바로 뭐다? 중국이 중심이야. 중국이 대빵이었잖아요. 그지? 자, 문화적 중화주의는 예학과 문물의 우수성을 바탕으로 세계의 중심을 삼으려고 한 입장이다. 아, 이런 거죠. 바로 뭐냐면, 자, 화이론은요, 사실은 뭐냐면 근거가 지리적으로 중심이다라고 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에서 벗어나서 문화의 중심이다라고 지금 얘기가 바뀐 거죠. 이게 함의하는 바는 바로 뭐냐면 중국에서도 과학적 이론을 계속 엄밀하게 보다 보니까 지구설이 맞네 <laughs> 하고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된 거죠. 그러니까 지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더 이상 화이론을 주장할 수가 없으니까 허, 우리 우주의 중심은 아니지만 문화는 우리가 짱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이거를 자기들이 우월하다라는 것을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전히 화이론적인 사고 안에 있는 거죠. 다음 볼까요? 문화적 중화주의를 통해 중국 문명의 탁월함은 지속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예학과 문물이 가장 뛰어난 곳이면 어디든 중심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열렸다. 다만, 자 봐봐. 화이론에서는 중국이 지리적 중심이기 때문에 다른 데는 절대로 기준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문화의 중심이 세계의 중심이라는 생각을 하면서부터는 사실은 어떠한 조그만 혹은 어떠한 멀리 어떠한 높고 낮은 곳에서도 문화만 훌륭하면 중심이 될 수 있는 것으로 조금 이 원래 화이론보다는 약간 입장이 엷어진 느낌이 들죠. 다음 볼까요? 한편 우주론적 중화주의는 문명이 발전할 수 있는 우주적인 특이성을 근거로, 하, 별걸 다 하네 진짜. 자, 우주적인 특이성인데요. 이 특이성의 내용이 바로 뭐냐면 지구설의 경위도 개념을 바탕으로 위도에 따른 계절의 교차, 경도에 따른 해그림자의 길이 등을 별걸 다 가지고 오네요. 그죠? 그래서 이걸로 세계의 중심이 되기 위한 우주적인 특성을 갖추었다. 자, 그럼 이게 경위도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 경도, 위도 다 뭔지 알잖아, 그죠? 그럼 이거는 어느 정도는 약간은 지리적인 측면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아까 봤던 개천설이나 혼천설처럼 완벽하게 그냥 이제 진짜 아예 동그란 그 안에 중심이라기보다는 지구 자체는 구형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지리적으로는 아니지만 경도 위도상의 특징을 가지고 어떻게든 좋은 것들이 모여있다라는 식의 설명인 겁니다. 그러면 이제 선택지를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일 번 문화적인 중화주의는 지구설을 따라도 되는 거죠. 어쨌든 우리가 짱이하니까. 이 번 우주론적 중화주의는 지구설의 과학적 개념을, 그렇죠. 우주적인 특이성, 경위도라는 개념은 지구설에서 갖고 온 거니까 적절한 설명이죠. 삼 번 우주론적 중화주의는 중국이 지리적으로 세계의 정중앙 아닙니다. 이것은 혼천설과 개천설에서만 했던 설명이기 때문에 정답은 바로 삼 번입니다. 지금 이 우주적 특이성을 가지고 한 중화주의는요, 자기가 정중앙이 아니라 자기들의 경도 위도에 따른 특징들 때문에 중심이라고 보는 입장인 거예요. 그래서 사 번도 보시면, 자, 이건 아까 설명한 거네요, 내가. 그죠? 개천설이라도 문화적 중화주의를 따른다면 중심이 될 수 있어요. 오 번. 자, 문화적 중화주의랑 이거랑 다를 수 있겠죠. 문화는 예를 들어서 한국이 제일 뛰어난데 뭐 지를 주장대로 경위도가 거기가 뛰어나면 뭐 거기가 중심, 뭐 이렇게 될 수가 있겠지, 그지? 사실 이 문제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했거든요. 그런데 수능에서 보기 문제를 잘 풀 수 있는 친구들은 이 문제가 <clears throat> 목이 쉬었어. 되게 이렇게, 이렇게 말하면 싫어할 것 같은데 싱거웠어야 돼요. 이해돼? 무슨 말이냐면 수능에서 보기가 딸려있는 문제들 중에 긍정형들은요, 되게 무서운 점이 정답률 되게 낮거든. 경험상 알잖아. 근데 진짜 분석하면 결론이 딱 나왔을 때 그대로 답이에요. 딱 그런 과정이 연습이 잘 된 친구들은, 이건 물론 부정형 문제지만 선생님과 같은 분석을 했을 거고요. 그럼 선택지를 딱 보고서 기다 아니다가 바로바로 판단됐을 거거든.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보기랑 지문만 자꾸 연결해서 보고 지문에서의 논점을 여기다가 대입을 못하는 경우, 즉 분석을 직접 못하는 경우, 뭐 고민이 되기 들기 시작하는 거죠. 왜? 특히 삼 번 같은 경우에 지리적이라는 말, 위도경도 지리적 개념이잖아. 그죠? 그런 것 때문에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어쨌든 자, 여기서 설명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집에서 혼자 외로이 모의고사 보느라 너무 수고 많았어요.